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문재인 정권 시절 민주당이 패스트트랙에 올라타면서까지 이 강제로 완전히 추진했던 공수처. 자, 그 공수처 법안 때문에 민주당은 이 당시 자유한국당과 몸싸움까지 하면서 지금 뭐 국회의원 전현직 의원들이 여러 명 재판을 받을 만큼 대충돌을 했습니다. 당시 이 정의당은 공직선거법을 바꾸어서 비례대표 당선을 더 많이 하기 위해 여기에 이 바게닝을 했다는 비판도 받았습니다. 그렇게 해서 탄생했던 공수처. 문재인 대통령이 당시 각별하게 챙겼습니다. 공수처장에 누가 오는지, 아, 언제 되지? 이거 빨리 출범해야 되는데. 자, 공수처를 만든 이유는 뭡니까? 고위공직자들을 공수처가 수사하게 만듦으로써 문재인 전 대통령의 퇴임을 보장하려 한다는 그런 비판까지 받았습니다. 실제 공수처가 출범할 때는 위세가 등등했습니다. 당시는 문재인 대통령 시대였고 민주당은 압도적인 다수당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공수처가 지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중앙일보가 공수처 검사들이 집단적으로 사표를 내기 시작했다. 이미 다섯 명째 사의를 표했다. 공수처 검사와 수사관들의 엑소더스를 보도했습니다. 김진욱 공수처장, 영국 공수처 차장 때문에 직원들이, 검사와 수사관들이 집단 우울증에 빠지고 있다는 증언까지 나왔습니다. 자, 문재인 추미애 얼마나 집요하게 이 공수처를 밀어붙이고 공수처가 출범할 때 활짝 웃었던 추미애 당시 법무부 장관, 이제 공수처가 거의 망했습니다. 다 빠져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눈치가 있으면 알 겁니다. 지금 공수처가 제대로 수사한 게 뭐가 있습니까? 늘 권력 눈치만 보고 이리 저리 뭐 이성윤 황제 조사 논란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뭐 티비조선, 조선일보 아무튼 뒷조사를 해가지고 무리를 빚고 이런 권력기관은 없었습니다. 이제 공수처의 철퇴를 내릴 일만 남았습니다. 다음 총선에서 압도적으로 국민의힘이 승리해서 공수처는 없애버려야겠습니다. 지금 이 정도 수준의 공수처로는 문재인 정권이 꿈꿨던 그런 일도 못할 뿐더러 정말 이 사람들은 무능하기 그지없습니다.
이 정도로 작은 규모의 공수처 하나로 문재인 정권이 뭔가를 해버리고 했다면 참으로 무지한 자들입니다. 아무튼 지금 공수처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을까요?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공수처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공수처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에서 검사와 수사관들이 잇따라 사직하는 엑소더스가 심화되고 있다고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했습니다. 구성원들 사이에선 수뇌부인 김진욱 처장, 여운국 차장에 대한 책임론이 지금 제기되고 있습니다. 자, 중앙일보에 따르면 최근 공수처 수사 일 부에서 이승규 검사와 김일로 검사가 사의를 표명했다고 합니다. 둘 다 개인 사의라고 하지만 뭐 대충 짐작은 갑니다. 특히 이승규 검사는 지난 오월 윤석열 검찰의 고발 사주 의혹 등을 수사해왔습니다. 두 명의 사표가 수리되면 수사 일 부는 이대환 부장검사 외에 평검사가 딸랑 두 명만 남는다고 합니다. 자, 공수처 이제 여기 있다가는 큰일 나겠다. 내 인생이 큰일 나겠다. 이렇게 판단한 것은 혹시 아닐까요? 자, 검사들의 사의 표명은 지난 유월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문형석 검사, 김성현 검사, 최석규 부장검사 등이 사의를 표명했고, 이 가운데 문형석, 이 김성현 검사는 사직 처리가 됐다고 합니다. 자, 앞서 이 김진욱 처장, 여운국 차장, 이 지금 스물세 명의 검사가 있었는데 지금은 열여덟 명으로 쪼그라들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공수처법상 검사 정원은 이십오 명입니다. 추가 채용은 앞으로 계속 계속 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누가 오려고 할까요? 실력 있는 사람들이 이 공수처의 평판을 보고도. 자, 공수처는 지금 검사뿐 아니라 수사관들도 이직이 잇따르고 있다고 합니다. 이 지난 팔월 십팔일까지 수사관 여섯 명이 이미 떠났다고 합니다. 최근 두 명 이상이 사의를 표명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수처 수사관 정원은 사십 명 이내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추가로 사의를 표명하기를 고민하는 검사와 수사관들이 상당수 있다고 합니다. 김진욱 처장이 영국 출장에 다녀오는 대로 사의 릴레이 속도가 더 빨라질 것이라는 관측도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 공수처 내부에서는 김진욱, 여운국 처장, 차장에 대한 비판이 큰데 익명을 요구한 공수처 관계자는 아우, 아주 충격적인 말을 했습니다. 현재 구성원들은 처장, 차장 때문에 집단 우울증에 걸려있고 자포자기 상태다. 여권과 야권의 눈치를 번갈아 보며 중심을 못 잡는 처장, 수사와 관련해 휘하검사와 수사관들에게 무리한 지시를 한다는 차장. 아무튼 이걸 보면 정말 지금 이거 뭐 난파선입니다. 난파선. 다 배에서 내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튼 이, 지금 이게 출마할 때부터 원래 이런 조직은 안 된다고 당시 민주당 의원이었던 금태섭, 검사 출신 금태섭 전 의원이 글을 써서 상당히 그때 감동을 줬습니다. 이게 왜 안 되는지, 공수처를 하면 안 되는 큰 세 가지 이유. 자, 아무튼 민주당은 일을 저질렀고 문재인 추미애 결국 책임을 져야 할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